천사소년에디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레디님 감사합니다.
의첸.
아. 봐봐, 이거 잘 걸린다니까. 뭐야. 아, 개 잘 걸리잖아. 아, 존나 어이없네. 아, 한 방에 걸렸어, 씨. 아, 내가 잘 걸린다 했지?
Nope.
의첸이 몇 퍼센트였지? 의첸 퍼센트 엄청 날라, 낮았는데 이거 어떻게 걸렸지? 일단 갈아입고 올게. 아씨, 망했네. 집에 명치가 보이는 옷이 없냐고? 명치가 보이는 옷이 뭐야? 명치 보이는 옷이 뭐지? 아, 배꼽티 없냐고? 입을 생각이 없어. 영혼까지 끌어모았다고요? 영혼까지 끌어모으면 큰일 난다 너네. 한번 큰일 나보자 누나. 탱글 다이님한테 옷 한번 빌리자 제발 하는데 그냥 탱글 다이님 방송을 보면 되잖아. 나는 원래 그 약간 노출 이렇게 좀 많은 옷은 잘 안 입는단 말이야. 날 자꾸 바꾸려고 하지 마. 일어나서 버리고 오자. 방송에서 보기 안 좋아. 쓰레기는 버리자. 안 통해 이씨. 일어나게 하려고 안 통해. 쓰레기 버리고 오면 백 개. 아, 안 통해. 가자. 야, 어깨가 뭐가 넓... 야, 얘들아, 진짜 프레임 좀 씌우지 마. 이게 뭐가 넓어, 어깨가. 하나도 안 넓구만. 프레임 좀 씌우지 마. 이게 뭐가 어깨가 넓냐? 자, 키보드 됐다. 장난해요? 키보드보다 훨씬 작거든요? 안 움츠렸어. 보여주려고 이렇게 한 거잖아. 짜증나, 진짜. 짜증나, 일반 키보드야! 팔뚝살 봐라. 왜? 아, 나 밥 시켜야겠어. 배가 너무 고픈데? 밥 뭐 먹지? 밥 뭐 먹지? 밥 뭐 먹지? 으악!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제발 이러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술 먹은 게 아니라 의첸 걸렸어요.
아장 원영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리 구독한 후 구독 니.
음, 구독해 빨리. 구독해.
왜 아무도 안 하냐?
구독해 빨리. 구독해. 백 개 감사합니다. 아싸, 원형 구독. 구독 닉도 달아야 된다. 아싸. 그런 게 어딨어. 너가 돌렸으니까 해야지. 나도 이거 걸리면 하잖아. 의첸했잖아. 걸렸으면 해야지.
아장 원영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리 구독한 후 구독 니. 뭐 이런 양아치 집이 다 있어 시부레.
응, 구독.
빨리 구독해. 꽝이 구독이냐고요? 어, 맞아. 아이고, 일 년 구독 감사합니다. 원영씨. 구독 닉도 좀 달아주세요. 개꿀. 오리 재수 없어. 아, 아. 구독 닉이 왜 그따구야? 구독 닉은 내 마음이잖아. 그건 맞지. 어, 부구리 안녕. 저 점 있어요.
천사소년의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응.
오리 구독한 후 구독 및
아, 네디님 감사합니다. 빵!
점점점점.
고맙습니다. 의첸 또 걸리면 이제 다른 의상으로 의첸 가능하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오리님이 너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살이 보이는 게 너무 싫어요. 후드티 입어주세요 하면 이제 후드티 입고. 꿈이 야무지네. 아, 다 벗어, 다 벗어줘. 미친 새끼인가? 다른 플랫폼으로 꺼져 이씨.